먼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범위와 상가 건물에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그 적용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제2조 적용 범위에 관한 설명이 있습니다. 제2조 제1항을 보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범위는 사업자 등록이 되는 건물 플러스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영업용으로 사용 플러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증금액, 환산보증금 이내입니다. 자, 여기서 그럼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줄여서 상임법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첫 번째, 사업자 등록이 안 되는 비영업용 건물입니다. 두 번째, 종중, 향우회 등 친목단체들이 사용하는 임차 사무실. 세 번째, 상품의 보관, 제조, 가공만 있는 공장 창고. 이거는 사실행위라 그래서 영업용이 아니기 때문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세차장, 옥외 주차장. 다섯 번째, 상가 건물의 사용대차. 여섯 번째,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일곱 번째, 대통령령 초과 보증금. 일부 부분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건 다 바로 아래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말하는 상가건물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상가건물이란 사업자 등록이 되는 건물과 동시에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영업용으로 사용되는 걸 상가건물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영업용으로 사용, 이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상품의 보관, 제조, 가공만 있는 공장 창고가 영리를 목적으로 하여 영업용으로 사용된다 그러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세 번째 질문, 상가 건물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공부상 기준일까요? 아니면 실질적 기준일까요? 네, 맞습니다. 실질적 기준입니다. 참조 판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법원 2011년 7월 28일 선고 2009-40967 판결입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목적과 같은 법 제2조 제1항 본문 제3조 제1항에 비추어 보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상가건물 임대차는 사업자 등록 대상이 되는 건물로서 임대차 목적물인 건물을 영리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임대차를 가리킨다.
그리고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상가건물에 해당하는지는 공부상 표시가 아닌 건물의 현황, 용도 등에 비추어 영업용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실질적으로 판단하여야 하고, 단순히 상품의 보관, 제조, 가공 등 사실행위만이 이루어지는 공장, 창고 등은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경우라고 할 수 없으나 그곳에서 그러한 사실행위와 더불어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활동이 함께 이루어진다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적용 대상인 상가건물에 해당한다.